피나 피나.
어떤 할아버지가 지나가시면서
오. 안녕.
안녕.
반가워 아름이들. 오늘은 트위기 스타일을 할 건데, 트위기는 천구백육십 년도 후반에 활동했던 영국 출신의 모델 레슬리 혼비의 별명이야. 과장된 눈과 커트머리가 특징이야.
비포 패션.
영상 재밌게 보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Before after start!
ChaMiThree 언니들 오늘 예쁘게 부탁드려요.
이 기간이 충분히 좀 짧은 것 같아가지고 불필요한 볼륨만 좀 정리하려고.
네. 음.
근데 머리 C컷으로 왜 자른 거야?
숱이 많아서 옆에만 밀고 뒷머리는 기르고 해서 묶고 다녔거든요. 근데 그것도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너무 빨리 자라가지고. 제 머리는 너무 세가지고 다운펌 해도 올라오더라고요.
어? 아팠어?
살, 살짝 스쳐가지고. 피나요?
어머머머.
피나요?
피나 피나.
근데 커트하면은 옷 입기 불편하지 않아?
치마 입는 거 좋아하는데 남장 여자 같은 느낌이 들어서 한 번은 탈색을 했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지나가시면서 많이 쳐다보는 거예요.
응.
아니 가발인지 궁금해서 한 번만 잡아봐도 되겠냐고 이러는
어,
어머머머.
거예요.
어, 뭔지 알 것 같아. 나 그런 거 있는데.
응.
딱 봐도 썩었는데 내 코로 확인을 해야지 직성이 풀려.
좋은 냄새 나요?
야, 내가 엄청 열심히 했다고. 야, 엄청 꼼꼼하게 해주는 거야. 크림 중화로 고정력을 좀 더 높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 시원시원해 보이고 영미 언니는 좀 많이 수줍더라고요. 되게 귀여워 보여요. 그래서.
세심해.
또 씻어 가서.
와 진짜 일반 미용실 가면 물이 여기에 다 튀거든요?
아, 진짜?
샴푸 잘 하신다고 그거 보고 아 한번 받아보고 싶다 이랬는데 진심 물 진짜 하나도 안 튀어요.
어. 엄청 편하지? 진짜? 아, 야, 샴푸 더 열심히 해주니까.
진짜 대박.
마사지, 두피 마사지.
마사지도 안 했는데. 어, 린스 한번 사줘야 되나? <laughs>
오늘 메이크업은 트위기 메이크업이야. 이 아이홀을 강조하고 입술도 약간 좀 튀는 색감 위아래 다르게 그렇게 표현할 거야. 시작할게.
먹는 거 아니에요?
Perfecting Rest 파운데이션, Lasting Silk 유브이 파운데이션.
안 가겠지?
쌍꺼풀 라인 위주로 바른 다음에 재빠르게 펴발라요.
우선 눈의 크기를 더 크게 키우고 싶어서 나는 라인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아이홀을 잡을 거야. 살짝 눈 앞머리를 라인 하나 정도만 더 빼놓고
음.
벨라몬스터 크레용 컬러 blender인데 하얀 색깔이거든? 트위기가 언더 밑에 삼백 안처럼 <laughs> 보이게 하얀 펜슬을 썼거든? 트위기는 백인이어서 흰 거 쓴 거겠지?
그렇다 하자.
약간 가이드를 잡을 건데 바로 하기 부담스러우니까.
제 피부는 몇 호쯤 돼요? 너무 오?
오, 오, 응.
나도 이십오 호.
언니는 태닝 하셨어요?
너니?
부럽다.
어, 태닝 한 거야?
아니요, 저는 뚜벅이 하다가 까매진 거예요.
아.
원래 살은
어, 하얗네.
이걸로 점막을 채울 거야. 눈 감고. 나는 조금 더 눈을 가로로 길어 보이게 하고 싶어서 칠 밀리미터 더 길게 했어. 원래 가지고 있는 쌍꺼풀 라인을 눈이 좀 커 보이게 하려고 먹었거든? 아이라인으로. 밑에 속눈썹을 붙이는 게 아니라 포인트로 쭉쭉쭉쭉 페이크 래쉬. 요새는 얇게 자연스럽게 하는데 여기서는 완전 티나게.
음, 이 산소 부족해서 쓰러지는 거 아니야?
눈두덩이에는 흰색 섀도우를 들어갈 건데 이 빈, 빈 공간을 화이트 펜슬로 하려고 했는데 너무 유분이 져서 안 될 것 같아. 들어오는 눈썹에 맞춰서 조금 짙은 색깔을 사용할 거야. 안 채우는 부분을 여기다 약간 눈썹이 많이 진해가지고 조금 죽여줄게. 섀도우도 들어가기 때문에 쉐딩은 두 가지를 쓸 거야. 미샤 Cotton Contour Smoked Hazel Baked Bagel. 요렇게 치크가 들어가기 때문에 적당히 하고 이 아래 턱 라인을 더 얄쌍하게 좀 살짝 오렌지기가 들어가 있는 에스쁘아 리얼 아이 팔레트 누드 무드에 크리니크 누드 팝이랑 같이 믹스해서 바를게. 약간 사선으로 내려오듯이. 입술은 두 가지를 바를 거야. 위와 아래 색깔이 다르게 바를 건데 아래에는 형광 핑크빛 라네즈 실크 인데스 립스틱, 그리고 위에는 맥 총알 립스틱. 트위기 스타일 완성!
완성했습니다.